말씀과 함께 학교 가는 길. 가나안 전쟁을 전혀 겪어본 일이 없는 모든 이스라엘 백성을 시험하시려고 주님께서 그 땅에 남겨두신 민족들이 있다. 전에 전쟁을 겪어본 일이 없는 이스라엘 자손의 세대들에게 전쟁이 무엇인지 가르쳐 알게 하여 주려고 그들을 남겨두신 것이다. 그들은 바로 블레셋의 다섯 통치자와 가나안 사람 모두와 시돈 사람과 히위 사람이다. 히위 사람은 바알 헤르몬 산으로부터 저 멀리 하맛 어귀에까지 이르는 레바논 산에 사는 사람들이다. 주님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시험하셔서 그들이 과연 주님께서 모세를 시켜 조상들에게 내리신 명령에 순종하는지 순종하지 않는지를 알아보시려고 이런 민족들을 남겨놓으신 것이다. 그래서 이스라엘 자손은 가나안 사람과 헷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과 함께 섞여 살았다. 그리고 이스라엘 자손은 그 여러 민족의 딸을 데려다가 자기들의 아내로 삼았고 또 자기들의 딸을 그들의 아들에게 주었으며 그들의 신들을 섬겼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온 이후 시간이 꽤 흘렀습니다. 그동안 한 세대가 지나가고 새로운 세대가 등장했습니다. 이 새로운 세대는 가나안 땅에서의 첫 전투인 여리고성 전투와 그 이후의 전투들을 겪어보지 못했던 세대였습니다. 가나안 땅을 정복하려는 전투는 멈춘 지 오래였고 이 새로운 세대는 가나안의 문화에 점점 동화되어 가고 있었습니다. 이에 하나님은 가나안 민족들을 통해 이스라엘을 훈련하려 하십니다. 전쟁을 겪어보지 못한 세대들이 하나님을 잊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민족들과 섞여 살게 될 것입니다. 다른 민족들과 섞여서 살다 보면 많은 유혹들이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를 통해 주신 하나님의 율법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만을 섬겨야 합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너무 쉽게 가나안 민족들과 결혼관계를 맺었고 더 나아가 그들의 신들을 섬기기 시작했습니다. 다른 민족들과 섞여 사는 동안 그들은 하나님 앞에서 믿음의 삶을 살아야 했지만 그렇지 못했습니다.
묵상해 봅시다. 오늘 우리도 세상이 주는 메시지와 하나님의 말씀이 섞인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나는 요즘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있습니까? 말씀을 꾸준히 읽고 묵상합니까? 말씀에 좀 더 집중할 힘을 주시기를 기도합시다.